네, 오늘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거 연습합니다. 가분수는 어떤 게 가분수죠? 분모가 있고 분모, 분자. 근데 분자가 큰 거죠? 이렇게 4보다 7이 크잖아요. 저런 게 이제 가분수죠. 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들어 봅니다. 2와 8분의 3이에요. 그럼 여기 피자가 있어요. 피자가 한 판, 두 판 하고 8분의 3이에요. 여러분 8분의 3이 얼만큼인 줄 알죠? 8개로 쪼갠 것 중에서 3개. 요게 8분의 1, 요게 8분의 2, 요게 8분의 3. 그리고 또 이 두 판이 있어요. 두 판은 바로 이거 다 먹은 거예요. 이렇게. 이거 다 먹은 거예요. 이것도 다. 이거 다 먹은 거예요. 이렇게. 두 판이나 먹고 그 다음에 8분의 3을 먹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은 8분의 1, 즉 요런 거 하나 얘기하는 거죠. 여러분 2와 8분의 3을 먹었어요. 그 얘기는 8분의 1로 생긴 거 몇 개 먹었다는 얘기예요? 요런 쪼가리 몇 개 먹었다는 얘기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에다가 바로 여기 그 하나, 둘, 셋, 세 개 먹은 거죠. 그래서 얼마야 이게? 8분의 16 더하기 3이에요. 그래서 얼마요? 8분의 19 되는 거예요. 이걸 여러분이 이제 그림 없이도 할 수 있어야 돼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피자를 두 판하고 세 조각을 먹었어. 그러면 몇 조각을 먹은 거니? 라고 했을 때 19조각을 먹었어. 이걸 대답해 줘야 돼요. 그래서 자, 두 판하고 세 쪽이에요. 그러면 이 두 판은 몇 조각이냐면 16조각이에요. 어떻게 금방 하죠? 2, 8에 16. 16조각이에요. 다시 한번. 피자 두 판은 몇 조각이에요? 2, 8에 16, 16조각이에요.
16,
거기다가 세 쪽 먹었어요. 그래서 8분의 19 만들어주면 돼요. 연습을 하나만 해봅니다. 3, 4, 2 돼 있어요. 자, 3과 4분의 2입니다. 피자를 세 판을 먹고 두 쪼가리를 먹었어요. 그러면 몇 쪼가리를 먹었냐면 3, 4, 12.
12,
12쪼가리 먹고 두 쪽 먹었어요. 그래서 얼마요? 4분의 14. 이렇게 해서 이 대분수를 가분수를 만들어주는 거 어떻게 한다고요? 3, 4, 12 더하기 만들어서 14쪽 먹었습니다.
12.